어씨, 잠깐만. <laughs> 어, 됐다. 크리퍼 좀 죽였고요. 일단 뭐야? 일단 되게 조그만한 조그만한 집에서 조금 넓혀서 이렇게 크게 만들었는데, 여기 이제 마법 보호대? 뭐더라 이거? 효과 부여대도 있고, <coughs> 여기 그 뭐냐, 그 가죽이랑 이 우유도 얻을 겸 소들도 이렇게 보관시켜놨고. 그쵸? 집이 엄청 커졌어요. 오늘, <clears throat> 오늘 그 뭐지? 사실 오늘 좀 했거든요, 혼자서. 근데 이렇게나, 이렇게나 커지다니. 그리고 조금 <clears throat> 이렇게 다 정리를 해놨는데, 여기 나무, 나무 종류 이렇게 해놨고, 여기가 광물. 이, 이건 다이아는 챙겨. 나 썸네일 찍으려고 옷도 벗어놨어. 다시 입고, 이렇게 고-, 동굴에서 나온 것들, 이거 동물의 흔적, 뭐 씨앗이랑 밥, 뭐 이거 읽어보고, 안 쓰는 블럭 안 넣어놨고, 안 쓰는 아이템 이렇게 넣어놨고, 뭐 이렇게 <clears throat> 엄청나죠? 그리고 강아지도 데려왔어. 귀여워. 아, <laughs> 일단 이렇게 정리 좀 하다가 <clears throat> 랭을 뛰러 갔고, 아 맞다, 이렇게 밭도, 밭도 늘렸다고요. 어제 그 푸 어쩌고가 다 망쳐놓은 그 밭 내가 다 돌려냈어. <clears throat> 자연친화적이죠? 원래 잔디를 좀 밟으면서 살아야 돼요. 인정? 이렇게 사탕수수를 키워서 나중에 종이도 만들고 해야지. 아, 종이 이미 몇 개 만들었고, 가죽 구하려고 소도 데려왔다고요. <clears throat> 아 진짜, 아니 어제 그 푸 어쩌고가 이거 다 망, 망가뜨려놨어. 너무 속상해. 크, 인간은 농경생활 해야지. 보고 있진 않겠지 이거? <laughs> 조금 위험한데? 안녕 안녕. 아무튼 그래가지고 식량도 많고, 이제, 이제 썩은 고기를 식량으로 이용할 수 있게 됐으니까 조금 안심이 된다고 해야 되나? 음, 잠깐만, 너 뭐, 뭐 구울라 했지? 나 이거 구워주고. <clears throat> 아, 잠깐만. 철. 철도 조금 캐긴 했는데 양이 좀 부족해서 철 캐고, 어, 오케이. 어, 이제 썩은 고기 마음껏 먹을 수 있어. 푸르콩, 아니, 아니, 어, 말하면 안 돼. 푸 어쩌고가 좋아하는 이 고기 마음껏 먹을 수 있고, 나도 이제 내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채식 마음대로 할 수 있어. 너무 좋다. 일단은 모래를 금찍어? 아니, 부르면 뭔가 올 것 같아가지고. 나 또 저거 다 밟히기 싫거든요. 음, 일단은 두, 두 개랑 하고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음, 그러면은 나는 다행이고. 어휴, 일단은 유리, 유리창을 만들 거기 때문에 모래를 좀 캐갈게요. 네, 푸 어쩌고도 채, 어! 그래. 그래가지고 조심해야 돼. 미리 그냥 밀 같은 거를 미리 다 캐놔야겠어. 에이, 야만인 들고 구라핑? 나가. 몇 개 모았지? 사십일 개? 부족해. 아, 삽이 없으니까 답답하네. 블록으로 창틀을 만들어서 너무 이속이 빨라진다고요? 창틀을, 창틀이 뭐야? 아, 이거 설마, 아, 농, 농담한 건가? 아, 나 지금 진짜, 아, 저 뉴비라서 모른단 말이에요. <laughs> 장난하시면 저 못 알아들어요. 아씨, 열받네. 어?
어, 렉 걸려. 저 사람 이상한 소리 하는 게 뭔가, 뭔가 웃겨. <laughs> 풀콩 아니야? 일단 구워야겠다, 이거. 보니까 나무도 태울 수 있던데? 오! 된다. 에이, 이게 되네. 숯. 됐다. 한동안 정리나 좀 해볼까? 원래 정리를 잘 하는 성격은 아닌데 좀 이렇게 난잡한 것보다 좀 나을 것 같아서 한번 해봤고요. 구리? 구리 너무 쓸모없어. 넣어놓고, 깃털도 쓸모없으니까 넣어놓고. 자갈? 음, 음, 자갈은 좀 애매하네. 여기다 넣어야겠다. 개꿀. 모래도 여기다 넣어야겠다. 개꿀. 사탕수수도 여기다 넣어야겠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사탕수수 이거잖아. 아이씨, 상자 열다가 <laughs> 그래요? 조심해야겠다. 어? 너 어디다 넣었지? 진짜 꿀팁이다 저거는. 한 세트 챙겨야지. 부싯돌? 어? 비 온다. 헉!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니, 나 집, 집 잘못 지어가지고 이거. 뭐야, 이거. 아, 집을 잘못 지었다, 모르니. 아, 내가 부실공사 해가지고 이거. 비 맞으면 머리 빠져요? 그니까. 천장, 천장 만들어야 돼, 이거. 일단 좀 잘까? 아직 아닌가 봐. 그러면은 일단 어제 에... 지붕은 안 만들었지. 왜냐면, 왜냐면 벽 만드는 것도 너무 바빴거든. 일단은 잠깐만.
일단 지붕을 좀 만들어야겠다. 하... 아니, 괜찮아. 난 괜찮아. 열심히 지으면 돼, 그냥. 아이씨. 저 사람 왜 노래 불러? 바쁜 현대사회에 비 맞으면 탈모 생겨요. 산성비야, 이거. 나 이 층도 만들고 싶은데. 이 층 푸르콩한테 지어달라 그래야겠다. 어! 아, 일단 밤이다. 저 강아지 이름도 지어줘야 되는데. 멀티? 어제 어제 프로... 뭔 소리 이거? 와우! 아니, 나 쫄지 않아. 씨, 뭘 봐. 아, 근데 안 될라나? 좀 힘들라나? 오히려 약간 터트릴 것 같은 느낌? 그치. <clears throat> 뭔가 티엔티가 없어도 집을 터트릴 수 있는 사람 같아. 그치. 에이, 오늘은, 오늘도 그럴까? 그럴 것 같긴 해. 오! 저거 봐. 크리퍼가 내 작물을 기어가. 저 소름 돋는 사이코패스. 아, 고양이. 아, 근데 고양이 마을에서 데려와야 되잖아. 하, 좀 문제네. 메롱.
푸르콩한테 제일 많이 당하면서 제일 많이 믿는다고? <laughs> 아니, 어, 뭐야 저거! 그래도 어떡해. 내가 안 믿어주면 누가 믿어주겠어. 어우 씨, 답답해. 확 열어놔야지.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래. 푸르콩한테 집을 맡기는 거 좀 아닌 것 같고. 구덩이 이거 다 제가 이유가 있어서 만든 구덩이에요. 나 이 큰 뜻을 몰라보다니. 아씨, 잘못 설치했다. 아! 이것도 막아야 되는데. 제 구덩이 지금 소개해드릴게요. <clears throat> 일단 어, 아니 그 방패 잠깐 빼놨어. 너무 너무 화면이 거슬려서. 일단 제가 집 소개해드릴게요. 자, 저 문을 딱 이렇게 열고 딱 들어가. 쟤네 무시하고 문을 딱 열고 들어가면 여기 이렇게 귀여운 우리 강아지. 어! 아니 얘한테 썩은 고기 줬어. 내가 먹으려고 그랬는데. 썩은 고기 아예 우유 있어서 괜찮아요. 일단 여기 제 침대랑 푸르콩 침대가 있고, 이 강아지 얘 이름 아직 뭘로, 뭐로 지을지 안 정했는데 너무 귀엽죠? 색깔 봐봐. 초코 아이스크림 같아. 그리고 오면은 여기 이렇게 정리하는 창고들이 있고, 여기 이제 제일 위에 있는 지옥문 포탈, 여기는 우유, 우유를 먹을 수 있어요. 여기서. 어? 자랐네? 벌써? 여기 가죽, 가죽 얻는 겸 우유 얻는 곳이거든요. 이렇게 가죽을 얻어줍니다. 그리고 오! 예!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소를 무한으로 키울 수 있어. 나도 가죽을 무한으로 얻고 말이지.
아, 나 쟤들, 쟤들 좀 처치하자. 저 싸움 잘하거든요? 와, 이곳이 나. 그리고 이렇게 농사도 하고. 굳이 지옥에 갈 필요가 없어. 왜? 이렇게 자급자족하면서 살면 돼. 나는 큰 성공을 바라지 않아. 나중에 밭도 늘려야겠다. 이거 너무 부족해. 저 안 쫄았어요. 쫀 거 아닙니다. 단지 내 손에 죽을 스켈레톤이 조금 불쌍했던 것뿐. 전혀 쫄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하, 나 진짜 지옥 가는 거 너무 무서운데? 응, 다 필요 없어. 오, 필요 없어. 방패도 인챈트 할 수 있나? 얘는 안 되고. 어쨌든 그렇다. 아, 맞아. 하던 거 해야겠다. 이제 이 층을 다시 지어볼까? 어제 푸르콩이 많이 캐준 이 나무를 갖다가 이 층을 지어볼게요. 하, 이 집 천장이 좀 낮지 않나? 답답해. 아, 어쩔 수 없어. 지금 내가 뭘 갖고 있는지 생각해야지. 오씨. 아이! 나 좀 건축에 좀 소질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됐다. 상인이다. 누구랑 싸우고 있는데? 어? 이거 강아지랑 쟤랑 싸우냐? 끝내꺼 개꿀. 오, 내꺼 개꿀. 오, 와우, 진짜 쓸모없어. 일단은 안녕하세요. 아, 나 집현장 너무 낮아. 씨, 안되겠다, 씨. 이거 뭐야. 나 여기만 파자. 진짜 없어 보인다. 어, 이런 거지같이, 이렇게 거지같이 블록을 설치하는 사람이 어디 있죠? 아니, 이거, 이거 핸드폰이랑 힘들어서 그래. 그쵸? 이게 얼마나 힘든 건데. 네. 오케이. 됐다. 이제 짓던 거 마저 지워야지. 그렇다고 치는 게 아니고, 진짜로 그렇다니까? <clears throat> 내 마크 실력을 무시하지 마. 격하게 같이 노동해주고 싶다고? 나도 할 수 있거든요? 어, 벌써 날이 어두워지기 시작했어. 그리고 나 지금 원인이 모를 렉이 좀 있어가지고 충전기 꼽아서 그런가? 뺐어, 뺐어. 자, 다시 노동 시작. <laughs> 싫어.
이거 그냥 다 써야겠다. 됐다, 이 정도면 됐고. 아, 여기 나 유리로 하고 싶어. 음, 두 칸 간격으로 유리 만들어야겠다. 아씨, 못생기잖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세 칸, 두 칸 간격으로 유리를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낭만을 좋아하는 거기도 하지만 그 이유가 있다고요. 이렇게 하면은 나무도 아낄 수 있고, 또 나무도 아낄 수 있고, 또 이제 좀 답답하지 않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좋거든요. 아, 그리고 나 이거 이렇게 했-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앞에 블록 설치되는 거 처음 알았어, 어제. 어제 푸르콩이 알려줬잖아. 멋지죠? 그쵸? 내가 봐도 조금 멋있다고 생각해. 일단, 아! 뭐야, 독 안 걸렸네? 어, 아닌데? 걸렸는데? 아니, 그래, 나 마크 이제 잘한다니까? 나 적응했어, 완전. 야, 이렇게 보니까 너무 예쁘겠다. 그쵸? 어휴, 근데 여기가 좀 답답해. 아, 나 잠깐만. 렉, 렉이 너무 걸리니까. 잠깐만, 제접 좀.